튜블리에서 유튜브 API 키를 등록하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우선 설정 페이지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에 유튜브 API 키 관리 영역에서 키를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API 키가 없으신 분들은 우선 API 키를 발급받아 주셔야 되는데요. 등록 버튼 아래에 API 키 발급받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자동으로 브라우저로 접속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스크롤을 조금 내려다 보시면 우리가 사용할 유튜브 데이터 API V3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고 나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 페이지에서 파랑색 사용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사용 버튼을 클릭하고 나면 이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데요. 이 페이지에서 좌측 메뉴에 사용자 인증 정보를 클릭해 주세요. 이번에는 상단에 사용자 인증 정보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나오는 항목 중에서 맨 위에 있는 API 키를 선택하세요. 이러면 바로 API 키가 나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API 키가 바로 나오시는 분들은 그 키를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우측에 메뉴가 하나 또 다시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API 키 만들기 메뉴에서 이름은 그냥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2025라고 할게요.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제한 사항 없음, 키 제한 안함 하고 바로 이렇게 하시고 만들기를 한번 눌러봐 주세요. 잠깐의 로딩이 끝나고 이렇게 애플리케이션 키가 생성이 되는데요. 바로 요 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튜블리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하는 부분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API 키는 할당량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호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조건 수만큼만 호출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튜블리 프로그램 안에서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시는 경우에는 이러한 키를 여러 개를 등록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3개에서 4개 정도의 키를 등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API 키는 외부로 유출이 되지 않도록 각별하게 좀 주의를 해주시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키는 제가 영상용으로 임시로 만든 키이기 때문에 이 영상 제작이 모두 끝나고 난 다음엔 바로 삭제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튜블리를 바로 이용해 봐 주세요.